이게 시선 처리가 밑에 꼭지랑 위에랑 딱 맞아 떨어지게 되면은 나중에 이제 모발을 잡았을 때도 그게 이제 의식을 해갖고 자를 수가 있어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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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건 다시 한번 블런트로 자르고, 그렇죠. 음, 다시 한번 딥으로 어, 한번 자르고, 오케이. 그렇죠. 자, 아, 포인트 커트 잘 자른다 그랬죠?
아니요, 못 자를 것 같아요. <laughs>
<laughs> 자, 거기에서는 조금 얘가 좀 복잡하게 그려져 있죠.
네.
어, 이거는 스몰 포인트라 그래갖고 제가 설명해 볼게요.
네.